무슨 일이지? 손가락은 뭐 돌아가나? 저 가서 2차원하고 뭐 바둑이나 떠서. 예. 그래서 똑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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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씩. <laughs> 어허, 여유 벗어. 여유 벗어, 여유 벗어. 새끼들 그냥. 아니, 족밥들이 왜 이렇게 까부노? 어딘다 그 새끼 그. 어? 아나벌레 내가 버퍼 빼고 내 해줄게. 버퍼 빼고, 버퍼 빼고, 버퍼 빼고. 자신 없나? 어? 애들 왜 이렇게 자신이 없노? 아, 새끼. 자! 어허, 새끼가 다 도망갔네. 갑자기 다 어디 간 거지? 왜 갑자기 어디 가붙지? 어디 가붙노? 어허. 어? 얘들 발로 깠나? 잠깐만. 아, 샌드 같구만. 아, 이 새끼들. 애들 갑자기 빠질 때도 그 이유가 있어.
보조키를 하나 잡아야 되겠다. 응, 일단. <laughs> 따라하시요. 뭐 할라고? 어? 뭐 할라고요? 저기요, 한대기씨. 뭐 할라고요? <laughs> 뭐 할라고요? 뭐 할라고요? 독식! 할배 독식! <laughs> 독식. 역시 리니지는 양라인이지. 양라인을 쳐야 씨발 그냥 존나 재밌지. 어? 양라인을 쳐야 재밌지 않나?
정상 주문수. 정상 주문수도 나오네. <laughs> 아니 왜 저렇게 겁이 많아가지고 지금 게임을 어떻게 할까? 어? 인형을 왜 샀지 저거 베이모스 인형을. 아니 저렇게 쫄아가지고 그냥 베이모스 인형을 왜 삽니까? 아하, 베이모스 인형을 왜 사는지 모르겠네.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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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시요. 일당 100이다. 일당 100. 아, 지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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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라. 자, 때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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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봐 때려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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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봐. 어? 실컷 때려봐 실컷. 어? 아, 저기 자, 한 명만 딱 걸려라. 한 명만 들려.
<laughs> 이 새끼들. 아니 뭐 귀신 봤어. 아니 덤비야지 덤비야지. 왜 도망밖에 안 가서. 어? 아니 귀신 봤어, 귀신 봤어. 아, 귀신 봤어. 좀 덤비소 덤비소. 도망만 가지 말고. 에, 덤비소 덤비소 덤비소. 풀빠따라 좀 때려야 돼. 풀빠따라 좀 때려야 되겠어. 야, 너 임마 군주 뒤진다. 아, 뭐하노? 떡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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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식. 아후. 떡식. 아니 왜 도망만 다니지? 어느 누가 하나 덤비는 인간이 없구만. 인간이 없어. 빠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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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람.
바뀌었다, 바뀌었다. 변신했다. 안돼, 오지마. 싸, 나, 사, 나, 나. <laughs> 짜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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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시, 똑시. 오호. 야, 오경 패라, 오경, 오경, 오경. 아, 씨발, 오경 패야 된다. 어허. 아깝다, 아깝다. 아, 존나 아깝네. 야, 502 이게 어디 있을 텐데, 이거. 502, 502 있을 텐데, 502. 야, 씨발, 너네들 너무 약하다. 어? 그러면서 뭐, 씨발, 민무시 타령이고. 좀만아. 너네들 빠따가 원래부터 안 나오구만. 빠따가 안 나오네, 빠따가 안 나와. 아니, 저렇게 해놓고서 뭐 민무시를 바꿔라, 뭘 하라. 어? 저 짓거리 하고 있을까? 니 구태풍에서 임마 지팽이나 바꿔라, 쓰레기 같은 새끼야. 아니, 구태풍이 씨발 발라 인장 끼고 있으면서 뭐 민무시 타령이고.
보탐만 존나 보탐 뭐 보탐 모여주세요. 보탐 하십시오. 보탐 아니면 안 나오겠습니다. 이리와 이리와 이 새끼야 이리와. 진짜. 아니 덤비지도 못했어 이 새끼가. 뭐 그 말이 많아 말이. 어? 말이 왜 이렇게 많아? 1대1이다 1대1. 오지마라 오지마라. 어허 오지마라 오지마 오지마. 아하 어허. 예, 어디 뭐 있을 텐데. 잠깐만. 뭐 있을 텐데. 아, 일단 아무나 피해야 되겠다. 째각째각이 꽁가지로. <laughs> 나는 그러면 꽁가 아이가. 어? 장난치나 지금. 꽁가오라고 하고 싶겠지 꿈속에서. 꿈속에서 하고 싶겠지 꽁가오라고. 저기요 형님. 어허 그래 엄마 중다리가 어이구 중다리가 남자다 그래. 중다리가 엄마 남자다 남자. 역시 건달 중에 건달이 중다리 역시 씨야. 야 저쪽에서 그나마 진짜 캐릭다운 캐릭이 중달밖에 없다. 어. 중다리밖에 없어 그나마. 중다리 말고 뭐 있나? 저런 씨발 우공이 같은 저런 구태풍이 지를 잡고 있으니까 안 넘어가는 거야. 지 장비는 존나 쓰레기 장비면서 뭘 누굴 탓한다고. 누굴 패지? 누굴 팰까요? 우공이 어디 있나 우공이. 아 우공이 어디 갔어? 아 우공이 안 보이노? 아 우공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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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개새끼 쓰레 같은 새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우엉이, 야, 그 와중에 개새끼 우엉이 존나 도망갔네. 아까 우엉이 찾고 있었는데. 이리와, 이리와, 어디였어? 사람들 전부 다 싸움하고 있는데 지 혼자서 존나 도망가네. 이 또 파장 잡고 있을 거 아니야. 파장이 저렇게 쫄보해가지고 뭐 되겠나? 아, 애들 또 개미에 또 다 가겠네. 아, 개미에 그냥 다 가겠네. 개미가 열려붙네. 개미가 열려버렸어. 제각이 존나 도망가는 거 봐라. 어떡해. 아, 존나 아깝네. 애들 개미 다 갔겠다. 에이씨. 아니 무슨 균열이랑 개미랑 같이 열고 있어. 좀 더 패야 되는데. 어? 좀 더 패야 되는데. 아, 따라시요. 뭐야 이 족밥은. 찍찍찍 찍찍찍 뭐야 이거. <laughs> 따라시요. 독시 독시. 이게 바로 복수다. 이거 바로 가오가 보이는 거다. 이 꽁가오 이게, 야, 이게 꽁가오. <laughs> 야, 이래놓고 꽁가오라. 야, 확실히 이거는 어? 뭐고? 자두? 야, 이거는 확실히 빼박이다, 빼박. 야, 빼박이다 이거는 진짜. 야, 더 이상 뭐 꽁가오. 참. 야, 이건 진짜 빼박이다 진짜. 더 이상 뭐 말할 거 있겠나?